지난 주말 인기 프로그램 복면가왕에서 펼쳐진 가수 김다현의 무대는 전 국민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작은 체구에서 터져나오는 폭발적인 가창력은 모든 이들을 놀라게 했으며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를 가득 채우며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의 마음을 한순간에 사로잡았습니다. 첫 소절부터 깊은 감정이 배어있는 노래는 고음과 세밀한 표현력으로 절정에 이르렀고 무대를 바라보는 이들의 눈에는 어느새 감동의 눈물이 맺혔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김다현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리며 입을 모아 찬사를 보냈습니다. 관객들 역시 자리에서 일어나 환호하며 그녀의 무대를 응원했습니다. 그 감동적인 순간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것이었고 그 에너지는 무대를 넘어 방송을 시청하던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무대가 끝나고 진행자 김성주는 김다현은 우리 프로그램의 유일한 예외입니다. 라며 그녀의 놀라운 재능과 감동적인 순간을 극찬했습니다. 김다현은 원래 트로트계의 신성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번 복면가왕 무대에서 그녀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가면을 쓴 채 등장한 그녀는 깊이 있는 목소리와 뛰어난 표현력으로 관객들을 압도했습니다. 특히 첫 소절부터 터져나오는 감정은 그동안 그녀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곡은 사랑의 불시착 오에스티 중 하나로 성인 가수들에게도 어려운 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김다현은 이 곡을 그녀만의 색깔로 완벽하게 소화해냈고 흔들림 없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어린 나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으며 그 감정은 방청객들의 마음속까지 파고들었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에 빠져들어 마치 마법에 걸린 듯 감동에 휩싸였습니다. 무대가 끝나자 심사위원석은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김다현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감정에 충격을 받은 듯한 표정을 지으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특히 심사위원 김구라는 내가 이 프로그램을 오래 진행해왔지만 오늘 같은 감동은 처음입니다. 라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는 이어 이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지 정말 믿기 힘들다. 김다현은 이미 완성된 가수 같습니다. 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른 심사위원인 김현철 역시 김다현의 무대에 깊은 감동을 표현하며 김다현의 목소리는 마치 시간을 초월한 듯하다. 어린아이가 노래를 부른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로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라며 김다현의 노래에 진심 어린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어 그는 이 무대는 복면가왕 역사상 가장 잊을 수 없는 순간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라며 그녀가 남긴 깊은 인상을 강조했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 현장에 있던 모든 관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감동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녀의 노래에 감동받은 관객들은 함께 노래를 부르며 그 순간을 마음속 깊이 새겼습니다. 이 감동적인 무대는 현장의 모든 사람을 하나로 묶었고 김다현이 만들어낸 에너지는 무대를 넘어 시청자들의 마음속까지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한 관객은 눈물을 닦으며 이런 무대는 평생에 한 번 볼 수 있을까 말까 한 경험입니다. 김다현의 노래에 내 마음이 완전히 녹아들었습니다. 라며 그녀의 성숙한 감정과 목소리에 큰 감동을 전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에도 관객들은 한참 동안 김다현의 이름을 연호하며 그 여운을 오래도록 간직했습니다. 이처럼 어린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의 무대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준 성숙함과 놀라운 가창력은 앞으로 그녀의 성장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엠씨 김성주 역시 그녀의 무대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복면가왕에서 지금까지 많은 가수들이 훌륭한 무대를 보여주었지만 김다현은 우리 프로그램의 한 예외입니다. 라며 김다현의 특별함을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 이 정도로 성숙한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놀랍습니다. 이제 그녀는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니라 성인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의 극찬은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듯했습니다. 그날 방송 이후 김다현의 이름은 각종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를 장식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으며 앞으로 그녀가 선보일 무대와 음악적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 역시 김다현의 무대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김다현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어린 트로트 신동이 아닌 한국 가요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스타가 될 가능성이 크다 라며 그녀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일부 평론가들은 김다현의 무대가 가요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이라며 그녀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강조했습니다. 방송 후 이어진 인터뷰에서 김다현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무대를 보고 감동해준 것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눈물을 글썽이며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라며 다짐했습니다.
또한 이번 무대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고 무엇보다 관객들과 하나가 되는 소중한 경험을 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녀의 소속사 측도 김다현이 이번 무대를 통해 많은 응원과 사랑을 받아 매우 기쁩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전하며 그녀의 성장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이번 복면가왕 무대를 통해 김다현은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서 그녀의 잠재력을 입증하는 무대였으며 이제 김다현은 나이와 상관없이 진정한 아티스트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무대는 가요계 역사의 한 페이지로 남을 것이다. 김다현은 이미 완성된 가수다. 라는 찬사를 보내며 그녀의 무대를 극찬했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비해 깊은 감정 표현과 안정된 가창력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무대는 김다현에게 있어 커리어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고 앞으로 그녀가 펼칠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커졌습니다. 김다현과 복면가왕에서 보여준 역사적인 무대는 단순한 놀라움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녀의 잠재력을 입증하는 무대였으며 이제 김다현은 나이와 상관없이 진정한 아티스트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많은 이들이 김다현의 미래를 기대하며 그녀의 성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색깔을 펼쳐나갈지, 그리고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는 계속되고 있습니다.